네, 스키 다 탔고요. 한 시 삼십 분이네요. 아, 내려가서 드래곤 플라자에서 기소에서 처음으로 그 치킨 카레 먹었는데 맛있어. <laughs> 어, 처음이야. <laughs> 원래 거기 가면은 돈코츠 라면 막 이런 거 먹었는데, 아, 일본 생각도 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카레 한번 먹어봤는데 어, 맛있었어요. 오늘 눈이 많이 내린 그 상태가 레인보우 같은 경우 그걸 압사로 놔가지고요, 뽀드득 뽀드득 해요. 오, 상단부에 어, 굉장히 좋고요. 레인보우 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알파인 기본 연습하잖아요. 이게 거의 무슨 워터젯 작업 해놓은 것처럼 베이스가 아예 그냥 딱딱하게 얼어 있어. 그래서 carving edge를 꽉 걸어야지만 딱딱 넘어갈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어서 올림픽 코스, 이야, 역시 올림픽 코스네요. <laughs> 아, 레인보우 쓰리가 오늘 더 좋았고요. 또 특히나 저쪽 존에서는 골드 넘어갔는데 골드 밸리 있잖아요. 제가 여기 용평 다닌 지 꽤 오래됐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 중에 <laughs> 오늘 골드 밸리가 어마어마하게 좋았어요. 아, 위에 눈이 살짝 덮인 게 밟혀가지고 그냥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요. 소리가 지금 들리시죠? 이런 식으로 뽀드득 뽀드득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, 저기 보시면은 저기, 어, 커피숍 있다고 그랬잖아요. 어, 커피숍 좀 커피도 팔고요. 근데 여기서 마무리 촬영할 때 항상 강아지가 막 지나다녀. 이건 강아지지 했는데 저기가 애견 동반 카페야. <laughs> 그래가지고요, 여기 네 시에 레인보우 좀 마감되잖아요. 그럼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까지 하나? 다섯 시까지 하나? 어. 네 시 마감되면 여기 오면은 여기 눈밭에 사람 안 내려오니까 여기 막 강아지들 뛰어다녀. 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 그리고 여름 되면 여기다가 여기 운동장 만들어서 논대요. 어, 뭔 얘기야? <laughs> 어쨌든 간에 개님 데리고 <laughs> 올 수 있는 곳이네요. 아, 용평 역시 실망하지 않아요. 어, 매번 올 때마다 이렇게 행복감을 주네요. 아, 좋습니다. 좋아요.